맛과 멋이 공존하는 해양도시 부산. 부산의 맛이 대만 관광객들을 부산으로 모으고 있다. 올해 일월부터 오월까지 부산을 찾은 대만 관광객은 총 이십오만 명 정도다. 부산 방문 외국인 국적 중 대만 관광객이 가장 높은 순위를 차지했다. 특히 부산관광공사가 조사한 대만 관광객 일만 오천칠백구십육 명 대상의 음식 선호도 조사에서 육십육 점 구 퍼센트가 부산돼지국밥을 지목한 것으로 알려졌다. 그 뒤로는 삼십칠 점 사 퍼센트의 부산어묵, 이십이 점 사 퍼센트의 씨앗호떡과 십구 점 사 퍼센트의 장어구이가 순위에 올랐다. 한편 부산 유명 국밥 목촌돼지국밥은 최근 목촌돼지국밥을 외국인에게 알리는 이벤트를 앞장서서 개최하며 돼지국밥을 알리는 부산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했다.